자, 그러면 이제 커트가 질감 처리했다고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질감 처리라는 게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라 다시 우리가 이제 뭉쳐 보이는 부분들을 좀 제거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부분을 우리가 간단하게 제거할 때 어떤 식으로 해줘야 되냐면, 먼저 그 아래쪽에서 지금 이렇게 뭉치는 현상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 부분을 제거할 때 바깥에서 slicing으로 다 얘를 빼내게 되면 겉이 지저분해집니다. 그래서 손을 제가 잡는 모양을 잘 보세요. 머리를 먼저 겉에 있는 머리를 빗질해서 이렇게 아래에 있는 머리를 꺼내준다고 생각하고 손을 잡고 바로 이렇게 틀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빗을 잡고 이 부분을 slicing을 통해서 이렇게 잘라주면 내려놨을 때 안쪽에 있는 머리가 잘리게 돼요. 자, 겉에 있는 머리를 한번 자연스럽게 설명을 해드리면, 자, 빗질을 해서 머리를 얘를 꺼내서 잡았죠. 잡아놓고 손을 이렇게 틀면은 아래에 있는 머리가 옆으로 오게 됩니다. 이때 머리 끝을 잘라주시면 겉에는 멀쩡하고 안쪽에 있는 머리만 잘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질감 드라이까지 다 하고 뭉쳐 보이는 부위가 보인다면은 그 부분을 위에서 잡아서 틀어서 가위를 사용해서 그대로 옆에서 잘라주시면 그 부위를, 그러니까 손으로 얘를 걷어내고 잡아서 끄집어내서 질감을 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꺼내서, 그러니까 머리를 옆으로 밀고 꺼내서 돌려서 부드럽게 잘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뭉친 부분들을 끄집어내서 그냥 막 끄집어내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손으로 떠서 잡고 틀어서 그 부위를 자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질감 처리를 하면은 묻는 분들이 있어. 오른쪽에서 이렇게 질감을 처리하면서 왼쪽 편은 또 어떻게 질감 처리하냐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오른쪽 왼쪽의 질감 처리 개념이 아니에요. 모발을 잡아서 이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잘라준다는 개념이지 오른쪽을 자르고 왼쪽을 자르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 방식이 아니라 또 샵에서 많이 쓰는 방식은요, 보통 이 포인트도 많이 써요. 딥 포인트. 모발을 잡아서 뭉친 부위를 뭉친 부위를 그대로 잡아놓고 이 결에 맞춰서 깊숙깊숙하게 질감을 넣는 거죠. 이때 D-point를 잘못 사용하시는 분들이 머리를 잡아서 그 위치에서 그대로 뭉친 부분을 보면서 잘라줘야 되는데 얘를 이게 틀거나 각도를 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D-point를 넣으실 때는 각도를 좀 그대로 최대한 낮춰서 넣는 게 훨씬 더 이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뭉친 부분들을 와서 부드럽게 해주는 거예요.